저 증인석에 앉아 있어야 할 류희림 방송통신심의위원장이 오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피피티를 보시면 두 장짜리 불출석 사유서를 올려놨습니다. 말을 사유서 내용을 많이 써놨습니다만 핵심은 뭐냐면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다. 이 얘기입니다. 아무리 유연적 비상계엄 이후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다고 하지만 저는 류희림 위원장 입에서 저런 얘기가 나올지는 그 역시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. 류희림 위원장이 누굽니까? 윤석열 정권에서 방송장악에 천병을 섰던 사람 아닙니까? 지난 삼월 오일 우리 위원회 전체회의에서 방심위 간부가 양심 고백을 한, 한 이후로 한 달 넘게 방심위원장이 어디에 있는지 뭘 하는지를 모르고 있어요. 그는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영상 접속 차단을 시도한 사람이고 전 국민을 경악해 한 민원 사주 의혹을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. 간부에 의해서 이제 양심 고백까지 나왔어요. 윤석열 정권의 정확한 보도를 하는 언론에 대해서 무더기 제재를 한 사람입니다. 편파 심의를 주도하고 그런 사람 입에서 지금 독립성과 공정성 얘기를 하면서 우리 상임위에 나오지 않겠다는 얘기를 합니다. 용납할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우리 위원회 차원에서 류희림 위원장은 반드시 출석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지금의 계속되는 국회 모독 행위에 대해서는 그에 응당한 책임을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위원장님께서.
예, 류희림 위원장에게 다시 한번 출석할 것을 요구합니다. 이, 이 지금 제가 말한 것을 수석 전문위원께서는 방심위에 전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류희림 위원장이 계속 안 나올 경우 고발 등의 조치와 관련하여서는 간사님들께서 논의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리고 그래서 가능하면 오늘 현안 질의가 끝날 때쯤에는 뭔가를 매듭짓기를 기대합니다.